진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하셨어요. 예, 여기 처음 막 가서부터 노인정에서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만나고, 예, 예수님 영접기도 하고, 노인정에 가고, 노인정에 가서 어르신들 다 오신대요. 여자 어르신들. 하나님 어떻게 또 다 보내주실지 세 분, 네 분 손잡고 오신다고 하시니까 거기 어르신들 다 복음 전하니까 또 받으시고 영접 기도도 아주 잘 하시고 어르신들도 그러고, 학생들 중고등부도 2명은 내일 올 것 같, 주일날 올 것 같은데요. 오늘 중고등부 2명, 예, 걔도 6학년인, 예, 그렇게 오늘은 예수님 영접하는 사람도 많았고요. 한 사람 한 사람 거기를 거쳐서 노인정도 그렇고 또 그 공원에서 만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끝까지 그분은 계속 말로 뭐 자기는 그런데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보니까 그 하나님의 그 복음의 능력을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가, 우리는 복음을 그냥 선포하는데 안 듣는 것 같으면서도 듣고요. 그래서 이렇게 나중에는 아닌 것 같으면 또 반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러다가 맴매매매 돌다가 이렇게 다시 오고 그러지 않을까. 공원에서 계속 앉아 계신 분들도 아닌가. 그래도 계속 듣긴 하더라고요. 복음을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다 보니까. 그렇게 그분도 그렇고, 오늘은 또 이렇게 방문하면서 김주래 집사님 만나고, 그 다음에 그 성도, 김성도, 이성도 그분 우리가 계속 지금 목사님 놓고 기도하시는 분인데, 그분의 부인 그분을 또 만나 뵀는데, 목사님과 같이 방문하면서 만나 뵀는데, 이분도 이제 계속 이제 다시 복음을 확인하고 목사님 기도해드리고 그랬는데 또 주일날 오신다고 하는데 이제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실지 그분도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계속 복음을 이렇게 오늘은 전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준비를 다 해주시는 것 같은, 그래서 만날 사람 만나게 해주시고 전할 사람 전하게 해서 들을 사람 듣게 하시고, 또 여기 앞에서 귀가 안 들려 안 들려 막 그러는데 <laughs> 복음을 그냥 전하라고 해서 믿음으로 목사님 전하라고 해서 전하는데 안 들려 안 들려. 예수는 복음 다 들었던 거예요. 안 듣는다고 하면서. 그래가지고 일단은 전하다 보면 역사는 하나님께서 해서 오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요. 오늘 복음 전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또 놀랍게 많이 경험하는 오늘이었고요. 풍성한 열매로 하나님 이번 주에는 5명 보내주시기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하나님 5명의 열매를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줄 믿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오늘 이렇게 전도하시면서 너무 재밌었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 저기 막 파 팔고 <laughs> 그분도 <laughs> 아들이 믿는데 자기는 한다고 그래서 복음을 전했고, 기회가 되면 다음에 한 번 더 오면 파를 좀 한 10,000원어치 사드리면서 오라고 하면 좋겠고, 그 아주머니도 막 나한테 저기 막 가다 나한테 안 맞는다 해도 이분은 하나님 사랑하니까 다음에 만나면 사랑으로 이렇게 하면 그분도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그 옆에 아주머니는 모자를 탁 둘러쓰고 두려워가지고 이 동네 얼마나 됐어요? 여기 오세요. 대답은 잘해. 옛날에 교회도 다녔어요. 네, 다 그래. 교회 오세요. 여기서 이렇게 다 보고. 근데 여기를 절대 안 보더라고. 아직까지 이 동네가 두려워서 이사 온 사람이 꽤 있다는 거예요. 이사 하시는 분들이 꽤 이사 오고, 그 다음에 다리 아까 그분도 굴렸다가 그분인데 그 지금 저번에 전도했는데 이분이 아주 목소리도 아주 좋고 아들한테 있어. 그 다음 무엇보다도 내가 여기서 기도했던 김인섬, 김인심, 예, 김인선, 예, 인심, 예, 김인섬인가 김인심인가 그래요. 예, 그 자매를 놓고 계속 기도했는데 몇 번 우리가 전도하는 걸 보고 부담을 갖는데 이번 주에 올 수도 있어요. 예, 어머니랑 꼭 오라고. 인상도 너무 좋고 우리가 전도하는 거 계속 보고 그런데 오늘 외출하는데 만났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조성상 자매님하고 3층에 살던 할머니가 여기 머리하러 오셨는데 거의 한 4년 만에 본 것 같아요. 예, 막 두려워가지고 혼자 차 타고 자기가 온다고 그랬는데 일로 이사 왔대요. 그래가지고 예, 김말씀인가? 예, 기도해드렸고 이번 주 오라고. 또 여기 성도 확실히 부인이 영접을 하고 자기가 마음이 기쁜 거야. 우리 볼 때 옛날에 교회 다니다 안 맞는다고 그때 예, 이분이 영접도 했고, 그러니까 남편은 성도, 남편은 키도 멀쩡하고 근데 아주 냉랭해요. 근데 부모님이 믿었던 것 같아요. 이름을 성도라고 지었는데 부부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분은 남녀 호랭개비, 또 앞쪽에도 남녀 호랭개비고, 예, 아주 무리가 있었는데 그 할머니는 다 무표정 이러고 있는데 자기는 안 들리니까 뭐 저기 한다 아까 전사님 다 듣고 있는 거예요. 끝에 앉아있는 할머니 다 들어요. 듣든지 안 듣든지 복음을 전파하고 계속 말씀을 전파해요. 그랬더니 같이 다 알고 있어요. 모르는 척.
다 알아요. 그래. 그러니까 이 사단이 그래서 확실히 사단과의 영적 전쟁이라는 거 우리가 알고 실망하지 말고, 사람은 사랑하되 죄는 미워하고 사단은 그 안에 있는 악한 영들을 우리가 실체를 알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가니까 하나님께 계속 기도하고 하나님이 이번 주에 또 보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문양성 목사님 사모님 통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식사를 공급하는데 남는 게 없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다 갚아주셔야지. 축복하고 감사하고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2, 3분 정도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금요 전도에 하나님 우리와 동거하시고 동행하시고 역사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또 전도하며 복음을 전하고 노방전도와 사람들을 만나며 가가호호 방문하며 전한 이 복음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복되게 하시고 아름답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마음에 기쁨을 더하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밤에도 예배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주일 예배 가운데도 기대하며 주님 소망하며 성도들이 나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질병으로 인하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어쩔 수 없이 나오지 못하는 아버지 김명환 집사님, 예송 집사님 또 이렇게 나왔고 아버지 윤혜경 또 우리 권찰님과 김영래 권찰님, 김명순 안수 집사님을 비롯해서 하나님 아버지 황영태 집사님 붙들어 주시고 이번 금주에는 함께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떠한 경우라도 예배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네.